나이프를 배우는 거는 내가 나이프 든 상대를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배우는 거죠. 내가 알고 있으면 대처하기가 더 좋거든요. 상대가 어떤 각으로 나오는지 내가 몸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배우는 거고, 정말 내가 위협에 빠졌을 때, 내가 정말 도망가지도 못하고 다수의 위험을 받았을 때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무턱대고 시비 붙었다고 마구잡이로 쓰시면은 상대방과 여러분들의 인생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고요. 내가 벨 때는 상대 옆으로 피하면 이건 다치기 때문에 뒤로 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타이밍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빼고 둘, 내가 공격하면 뒤로 빼고. 네. 음. 이제 익숙해지면 이것도 속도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실제로 내가 이 사람이 들어오는 걸 받아내긴 되게 위험해요. 이 사람이 공격을 했을 때 이때를 노려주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내가 살짝 빼고 목으로 왔으면 뺐다가 이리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니면 손을 노릴 수도 있는 거고 짧게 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실전에서는 최대한 이제 연습 때는 크게 크게 하지만 짧게 짧게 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목을 노릴 때도 이렇게 하프로 칠 수도 있고 flywheel로도 칠 수 있고, flywheel로 이렇게 베는 거죠. 나이프는 친다기보다는 이렇게 베는 동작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할 때 얼굴 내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럼 바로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딱 요, 그러니까 치고 나서도 바로 빼는 동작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상대방도 똑같이 생각하거든요. 치고 나서 내가 지나가면 또 이 사람도 치려고 해요. 내가 만약에 안 맞았어. 바로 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치고 나서 바로 빼는 동작 해야 돼요. 그래서 distance drill을 빨리 연습을 하는 거예요. 치고 나서 또 치고, 치고 빼고, 치고 빼고 이런 식으로 빼고 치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